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Mercedes 벤츠의 초관심차종 지엘입니다. gle. gle 삼백 D 모델이고요. 오, 이 알루미늄 트림도 괜찮아 보이네. 시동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시동 소리. 이 버튼은 조금 불편한 위치에 있어요. 한 요 정도가 편했을 건데 시동 소리. 네, 이런 식으로 에어컨이 살짝 켜져 있는데 지금이 이게 몇 단이냐? 이 단, 일 단, 일 단 정도 하면 조금 들리고요. 이 단, 삼 단, 음, 이 단이나 삼 단을 해도 그 저음으로 우르르르르 하는 소리가 살짝 들려오는 정도인데요. 이야, 요새 Mercedes가 진짜 차를 정말 잘 만드네요. 스티어링 휠의 진동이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고. 오, 이야, 이거 차에 진동이 아예 없어요. 이건 진짜 진동이 아예 없고요. 막 알피엠 올렸다가 어, 요럴 때, 다시 회복할 때, 그럴 때 살짝 있는 정도입니다. 에어컨이 일 단 정도만 돼도 바람이 이게 송풍구가 막 네 개 있고 여기 막 엄청 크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여긴 송풍구가 아니고 어쨌든 에어컨 성능이 아주 훌륭하네요. 에스유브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이게 시트 쿠션이 아주 훌륭해요. 시트 쿠션이 좋아서 어, 착석감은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가 저쪽은 광각 미러고 이쪽은 광각 미러가 아니네요. 그리고 이 룸미러가 어 잠깐만, 아 이게 드라이브에서 이렇게 가다가 살짝 섰거든요. 요럴 때는 스티어링 휠로 진동이 올라오네요. 웃기네. 위에는 안 올라오고 오, 이 옆에 쪽에 후진 덜컹거리는 건 없습니다. 요거 꽤 괜찮고 이 차량은 삼백 디라서 surround view가 빠져 있습니다. Surround view. 음, 요렇게 알피엠이 올라갈 때, 요렇게 알피엠이 올라갈 때는 어, 사기통 디젤 엔진의 그 가라가라가라가라가라 이런 소리가 들리긴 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E클래스의 이이공 디, 이이공 디랑 거의 비슷한 소리. 가속을 갑니다. 어, 오히려 좀 세게 밟았을 때, 세게 밟았을 때가 엔진 소리가 좀 들을만한 것 같습니다. 천천히 밟을 때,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밟을 때, 그럴 때는 사기통 디젤 티가 확 납니다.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길로, 노면 상태가 안 좋은 길로 한번 진입을 해볼게요. 근데 왼쪽 오른쪽 할 때 롤이 좀 있긴 있네요. 음, ambient light가 얇게 돼 있는데 다른 벤츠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예쁘진 않고요. 깔끔하네요. 깔끔해. Ambient light는 깔끔하고 이 전방에 엠비유엑스를 감싸주는 이 갓이 없어요. 갓이 없어가지고 이 햇빛을 받았을 때 화면이 좀 반사되고 잘 안 보이면 어떡하나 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 부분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야간 주행을 할 때 이 디스플레이가 좌측 창문에 얼만큼 비춰주는지, 어휴 이거 딱딱하네 이거. 얼만큼 비춰주는지 그걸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으짜 으짜. 오, 이 차 타이어 사이즈에 비해서 꽤 단단합니다. 꽤 단단해. 이게 오, 기존 지엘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기존 지엘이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방향지시등 소리는 여느 벤츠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여느 벤츠와 똑같은 것 같고요. 이 시멘트길 같은 곳인데 여기가 어, 잔진동이 다 걸러지진 않고 잔진동도 느껴집니다. 느껴지고 차가 꽤 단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서스펜션을 낮춰놓은 상태거든요. 서스펜션 낮춰놓은 상태인데 어, 음, 삼백 디도 오, 오, 여기 확실히 운전석 미러가 광각 미러가 아니다 보니까 시야가 일반 차량이랑 조금 다르고요. 어, 이 방향지시등 켜는 거 있잖아요. 여기 비상등, 비상등 버튼 사용하는 게 꽤 신선하네요. 꽤 신선하고, 고속도로 소음이 확실히 차가 높아서인지 풍절음하고 노면 소음이 어느 정도는 있는데, 이 차가 오, 이거 길 이렇게 파놓은 길 막 길 따라 움직이네. 서스펜션을 좀 높여볼게요. 높이니까 계기판에 지금 차량 상승 중이라고 표시가 뜹니다. 차량 상승 중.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조작할 때, 정차해놓고 조작할 때 보니까 에어 서스펜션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꽤 오래 걸리고 승차감은 기존 모델이랑 비교되지 않게 좋아졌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게 좋아졌고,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죠. 이 차량은 상승, 하강 이 두 가지 모드밖에 없는 것 같고요. 엑스 파이브는 다섯 단계 조절이 됩니다. 다섯 단계 조절이 되는데 이게 지금 <laughs> 서스펜션을 높여놓으니까 차가 꿀렁거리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아닙니다. 확실히 이 시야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시야 차이가 많이 나고 롤링이, 어우, 이 서스가 높아져 있으니까 뒷좌석에 탄 사람이 있다 그러면 멀미할 정도로 서스펜션이 높아진 상태에서는 꿀렁거림이 있는데, 어, 기본적인 승차감이나 이렇게 제동을 했을 때 움직이는 거 전반적으로 물렁 서스, 예전의 벤츠 같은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고요. 다시 서스펜션을 좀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르죠, 좀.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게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커브길을 한번, 코너링. 어우, 회복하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네요. 근데 이 엔진 힘이 딸리거나 차가 느리거나 뭐 너무 시끄럽거나 진동이 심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할 때 지엘이는 삼백 디가 메인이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 가지고 gle 삼백 디를 볼보 엑스씨 구십이랑 비교를 한다. 이럴 경우에는 gle 삼백 디가 엑스씨 구십보다 소음 부분에서 훨씬 유리한 부분이 있고요. 이 차량의 승차감이 더 좋은 편이고, 엑스 파이브 삼십 디랑 비교를 한다고 하면 엑스 파이브는 아무래도 육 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삼백 디랑 삼십 디랑은 느낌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많이 나는데 정차 중에 들려오는 소음 부분에 있어서는, 어, 근데 이럴 때 조금 굼뜨네. 소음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제동을 한번 해볼게요. 모래길 급제동. 하나, 둘, 셋.
이 자세 제어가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지엘이도 장난이 아닙니다. 크락션 소리. 음, 방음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크락션 느낌이고요. 이렇게 출발할 때 소리만 조금 음, 줄일 수가 있으면 gle 삼백 디에서 엔진 소음에 대한 불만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방지턱, 어이구, 으짜, 이런 식이고, 서스펜션을 다시 높입니다. 높여놓은 상태에서 방지턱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는데, 어휴, 서스가 높으니까 충격이 더 심하네요. 롤링이 어느 정도인지 서스를 높여놓은 상태에서 코너링을 한번 체험을 해볼 건데요. 이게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서스펜션을 높이고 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공기 저항 계수도 많이 받고 어, 차도 좀 덜 나가고 롤링이 심하니까. 그런데 시내 주행이랑 정체길 주행에서는 높은 상태가, 우와, 오, 한쪽 방향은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쏠림이 좀 있는 편이네요. 정체길 주행에서는 서스를 높여놓은 게 훨씬 유리하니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어, 이게 좌회전 우회전할 때는 확실히 쏠리는구나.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반자율 주행이랑 파노라마 루프가 있으면 진짜 완벽할 뻔했는데 방지턱을 넘을 때를 제외하고는 아주 괜찮고요. 엔진 소리가 좀 크다. 어, 엔진 소리가 조금 크다. 정차 중에는 오히려 소리나 진동에 대해서 그렇게 큰 불만은 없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시내 주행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내 주행 유턴을 한번 해볼게요. 회전 반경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자, 정차하니까 시동이 바로 꺼지고 브레이크 페달을 깊숙이 밟아서 오토 홀드를 하고, 음, 에어컨 소리가 조금 크네. 이게 올리는 게 아니라 다 내리는 버튼입니다. 특히 비상등 킬 때 느낌이 꽤 괜찮아요. 이렇게. 음. 자, 회전 반경 삼 차선에서 너끈하게 도네요. 삼 차선에서. 그렇게 회전 반경이 큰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턱 살짝 넘을 때, 오, 단단하면 단단했지 이게 전혀 물렁거리는 차가 아니네요. 기존의 엠엘, gle 이 모델을 생각하시던 분들은 신형 모델을 시승을 해보시면 기존 모델과 승차감이 너무 많이 달라져서 깜짝 놀라실 거고요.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랑 비교를 하시는 분은 주행 질감은 제가 느낄 때는 엑스 파이브가 더 좋아요. 이제 급가속을, 음, 이렇게 급가속을 하면 꽤 실망하실 겁니다. 어, 브레이크 할 때 좀 많이 쏠리고, 스포츠 모드, 제동, 급가속.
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에서 급가속을 하고 가속 페달에서 발을 뗐을 때, 어, 어느 정도 알피엠을 유지해주는 느낌보다는 알피엠을 바로 내려버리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 리뷰 촬영할 때마다 경찰차를 마주치네. 스포츠를 놓으면은 조금 실망스러워서 그냥 스포츠 놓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을 다시 컴포트로 놓고, 어, 차이 많이 나네. 어, 오히려 스포츠에 놓으니까 방지턱을 넘을 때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서스펜션 스포츠에서는, 오, 이거 벤츠 같지 않다. 서스펜션을 스포츠로 놓으니까 제 성향에 좀 맞는 차량이 되었습니다. 이게 에어서스가 삼백 디에도 들어가 있는 게 엄청 아주 큰 장점이라서 확실히 느낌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GLE 삼백 디와 GLE 사오공 둘 중에서 웬만한 분들은 GLE 삼백 디에서 만족을 하실 거예요. 국내 에스유브이를 타다가 넘어오신 분들은 특히나 만족을 하실 거고요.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이큐 모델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지엘이의 느낌을 봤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와 벤츠 GLE, 어, 이 공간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반자율 주행이나 파노라마 루프, 이게 기본 옵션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면 충분히 엑스파이브보다 국내에서는 판매 대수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옵션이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면 음, 엑스파이브가 더 낫지 않나, 이런 정도 생각이 들어요. 브랜드를 제외하고 기본적인 소음이나 주행하는 느낌이나 이런 게 특징을 찝어내기가 좀 어려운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어쨌든 벤츠 지엘이는 생각했던 것보다 차가 괜찮게 나왔어요. 괜찮게 나왔는데 삼백 디는 딱 단점이 엔진 소리가 좀 크다, 이 부분이라서 사오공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것도 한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될 그런 모델로 보여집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지엘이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괜찮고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와는 좀 비교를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진동이 없는 GLE, 그리고 소음도 거의 비슷하고 주행 질감 괜찮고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단단해요. 단단해서 우려했던 너무 물렁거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고요. 서스펜션을 이렇게 높였다가 낮췄다가 할 수가 있으니까 에어 서스펜션의 장점을 잘 살리면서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